십일 기 영숙이 미스터 김님 선택할 것 같아? 여자들의 선택인데?
뭐 지금은 그럴 수도 있죠.
어, 아니 은근히 진짜 관심이 있어서 좀 그러는 건가?
아니, 개인 인터뷰할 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인터뷰 때 저렇게 얘기할 정도면 뭐, 뭐 거, 거짓, 어, 거짓말하는 것 같지 않은데?
어, 어, 좀 귀엽게 보는 것 같지 않아? 어, 아니 영숙은 거짓말하는 스타일은 또 아니야. 그치?
응, 응.
그래서 아니 자기가 쓰던 립스틱을 발라준다는 자체가 나는 진짜 관심 없는 사람한테 안 그럴 거 아니야.
음,
좀 귀여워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오빠 지금 우리가 좀 후반부에 와서 그렇지 초반부에 영숙이랑 김님이랑 뭐 살짝 살짝씩 얘기하는 것도 있었어.
음.
그런 부분이. 그치? 근데 이사옥순 왜 그러는 거야? 영표를 면하기 위해서 계속 저렇게 두- 돌다리를 두드리는 거야 지금? 영표를 안 받기 위해서?
이석수는 사랑에 목말라 있어.
응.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사옥순한테는 이런 게 진정성이라고 느껴지나 봐. 내가 영표를 면하기 위해서 정말 플러팅을 하러 다니고 열심히 표를 얻으러 다니는 이 모습이 되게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나 봐. 반대로. 그치?
음, 그러니까 실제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되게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들 가지고 생각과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같아요.
어, 어,
보이는 걸로 이렇게 만족감을 누리는. 어, 그냥 어, 남자 두 명이 나 선택했어.
음,
나가 나 좋아한다고 했고 어, 김한테 선택해달라고 해서 그 둘이 나 선택하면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양이 예쁘겠지?
음, 음, 음. 나 인기녀야.
응.
그치? 물론 미스터 나님은 뭐 마음이 있는 것 같지만 미스터 나님도 옥순한테 저렇게 표현하는 거 난 신기해. 미스터 나님은 뭔가 생각이 깊은 것 같으면서도 근데 그냥 미스터 나님은 옥순이가 방송에서 생각하는 이미지보다는 되게 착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.
내가 사실 좀 관상을 중요하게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나님은 어쨌든 이성을 대하는 스킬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막 무게감 있게 느껴지진 않아서 그래서 좀 옥순이한테 끌리는 부분도 둘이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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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 그리고 오빠 미스터 김님 순자님한테 미안하지만 김 미스터 김님 춤 못 본, <laughs> 춤을 못 본 게 아주 아쉬운데? 오빠 생각은 어때?
나왔으면 하이라이트가 될 만한 장면이었을 텐데
엄청 계속 그치? 근데 결국은 춤은 추진 않았네?
뭐 그거는 돌싱 특집 정희한테 우리가 만족감을 누렸으니까.
아파트?
음,
근데 미스터 김님이 춤을 춘다고 했을 때 순자가 진짜 경악을 했잖아. 순자 어떻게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. 근데 오빠, 순자님 갑자기 광수랑 연락하는 거 나 너무 신기해. 남사친 같은 느낌인 거야, 그러면 지금? 왜냐면 순자님이 무슨 밴드 같은 거 한다 그랬나? 같이 악기 연주하는 그 팀이 다- 좀 남자가 많다 그랬나? 다 남자로 그랬나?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그 남자친구가 이해 못 해준다?
음.
뭐 그런 얘기도 했던 것 같은데. 생각보다 그렇게 남사친들이 좀 있나 봐.
뭐 잘 지낼 것 같죠, 성격이.
어, 성격은 잘 지낼 것 같아.
음.
근데 나는 광수가 이제 뭐 잘 지내냐고 연락이 왔잖아, 순자님한테. 근데 보통 사이에 사실 방송 끝나고 나서 잘 안 보는 사람도 많잖아. 근데 연락까지 했다는 게 뭐 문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고, 뭐 단톡방에 있으면 같은 기수끼리 뭐 순자 어때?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. 잘 돼가? 뭐 이렇게. 전화까지 한다는 게.
근데 사실 저 나이 정도의 흔한 일은 아니기는 한데, 음, 근데 뭐 그래도 어쨌든 뭐 만나는 사람이 없는 상태니까 그거는 뭐 너무 까다롭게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
순자 나이가 적지 않아, 오빠. 팔십팔인가? 응. 까다롭게 보진 않는데 난 좋게 보이진 않았어.
그냥 만난 사람 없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. 뭐 광수가 어쨌든 뭐 그냥 뭐 가능성이 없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연락할 수 있는 거니까.
마음이 있나? 순자가? 그럴 수도 있지. 음. 그치. 순자는 근데 그냥 진짜 남사친이라고 생각하는데.
그래서
왜냐면은 내 생각으로는 광수는 그때 옥순이도 착하고 자기 얘기 많이 들어줘서 좋아했잖아. 순자가 사실 착하고 얘기 잘 들어주잖아. 어떻게 보면 오빠 나는 미스터 김님의 또 다른 모습이 저 광수 아니야? 사실은? 그때 그 기수에서는? 이기적인 불도저?
그러니까 이성으로 생각 안 하니까 편하게 통화를 하는 거죠.
그치.
음, 저런 캐릭터들이랑 그냥 진짜 이성으로 생각 안 하면 편하게 지낼 수 있지.
응. 응.